씨유비다! 유익한 CUB 교육방송국. 점심도 저녁에도 언제나 즐거워요. 우리의 친구 CUB 방송. 웃음이 필요할 땐 언제든 달려가요. 라디오부 재미있게 기획해 영상부 오순도순 촬영해 아나부.
사월 십오일 화요일 이브닝 뉴스 김아린입니다. 국민의힘이 아파트 분양가 인하를 대선 공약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부동산 시장 정상화를 위한 정책으로 현재 시장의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또한 과도한 시장 규제에 합리적 대안을 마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하나은행에서 삼백오십억 원에 달하는 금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한 차주사가 부동산을 사기 위한 잔금 대출을 받으려고 은행에 냈던 계약금과 중도금 이체 확인증이 가짜로 확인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하나은행은 담보물 매각을 통해 사고액의 구십구 점 오 퍼센트를 회수했다고 밝혔습니다.
경남 광명시 신안산선 지하터널 공사장에서 붕괴 사고가 난 지 닷새째지만 작업자 한 명이 아직 실종 상태입니다. 당시 파손된 기둥을 보강하기 위해 H빔을 지하로 내리는 작업 도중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관세를 유예하겠다고 발표한 가운데 유엔이 최빈국에는 상호관세를 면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유엔 무역개발회의는 라오스와 미얀마, 모리셔스는 경제 규모가 매우 작아 미국 경제에 위협이 될 가능성이 작다고 지적했습니다. 날씨입니다. 다시 맑은 하늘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바람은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현재 창원의 기온은 영상 십삼 도입니다. 이상 CUB 뉴스였습니다.